야, 우리 윤태 개새끼 씨발놈.
그래?
근데 이 새끼는 존나 웃긴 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들?
거울을 봤어. 그래서 뒤졌어 내가.
머리카락을 지가 가위질을 해서 잘랐어요. 이 더러운 새끼, 젖같은 씨발 새끼.
씨발. 태일형님 어서오세요. 내가 가위질 한 거 아니라고 씨발 자식아. 이 개새끼야. 우 씨발로만 미용실 가서 나 팔천 원 주고 잘랐다고 족같은 새끼.
니금마 드래곤볼 나메크이.
내가 씨발 새끼가 패드립 치지 말라고. 씨발로만 패드립 치지 하지 말라고.
한 가지만 물어볼게. 너한테 좀 궁금한 게 많아. 여러분들 이 새끼가 페북스타예요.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새끼가 뭐 이제 페북스타입니다, 형님들. 영상 제목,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면 방학 때 꼭 한번 겪어본 일. 자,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어, 몇 시야 지금? 아, 여덟 시네. 아, 좆됐다. 지각이다. 아, 맞다. 방학이지.
<laughs> 야, 니가 봐도 오글거리지, 씨발 새끼야. 야, 니가 봐도 오글거리지, 개 좆같은 새끼야. 찍지 마, 이런 거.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쁜 여자가 못생긴 남자한테 말을 걸 때 못생긴 남자의 흔한 엄청난 착각.
이 정도면 잘생긴 건데 난 왜 여자친구가 없지? 어, 이쁜 여자가 내 쪽으로 오네? 저, 저기요, 제가 할 말이 있는데요. 아, 네, 길 가다가 저를 봤는데 제가 잘생긴 것 같아서 번호를 따시려고요? 네, 번호 드릴게요. 핸드폰 주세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바지 지퍼 열렸다고요. 저 병신 아니야, 저거.
너 뒤질래, 이 씹새끼야? 어? 이런 거 찍지 마, 이 새끼야. 진짜 자살해, 그냥. 너는 씨벌 새끼야, 이 개새끼. 이 새끼는 뭐 씨벌놈 태어날 때 얼마나 싸대기를 쳐맞고 자랐으면 개새끼가 얼굴이 생기다 말았어, 이 씨벌 새끼.
씨발.
물론 나도 못생겼지만 나보다 못생긴 새끼가 바로 너여, 이 개새끼야. 이 같은 새끼야.
개새끼야, 개새끼야.
알았냐, 씨벌 새끼야?
아, 씨발 그만하라 했지.
아, 미안하다.
아, 진짜 형 진짜 그만해. 하라 했지.
알겠다, 미안해. 아, 미안하다. 일단 윤태야, 뭐 방송 열심히 하고, 음, 뭐 일단은 지금 뭐 방제를 보니까 이십사 시간 방송 도전이라고 하는데, 어, 이십사 시간 방송 도전이 아니라 그냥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하지를 마, 이 씨벌 새끼야. 개 좆같은 새끼야. 결론은 뭔 줄 알아? 니금마 남구팔 개새끼야, 이 좆같. 아니, 너무 심했냐? 아, 미안하다. 좆같은. 너무 심하, 늙었은. 아, 미안하다, 야!
아, 씨발 진짜 그만하라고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씨발놈아 족같은 새끼야 씨발놈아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우 그만하라고 씨발놈아 진짜 개새끼야 씨발 진짜.
결론은 뭔 줄 알아? 내가 너에게 패드립을 함으로써 너는 빠따로 의자를 때려 부수거나 캠을 때려 부수고 있어. 결론은 내 돈이 나가는 게 아닌 너의 돈이 나가고 있어. 아! <laughs> 아!
아, 박미덕 씨발년 싸대기 갈기가. 아, 박미덕 개같은 년 진짜.
야, 그 사람 소리 하지 말라고 개새끼야.
아, 박미덕 박태현 씨발년
야! 그 사람 소리 하지 말라고 씨발년아! 아, 씨발 박윤태 엄마 니달리 봉지.
하라고. 이 개새끼야, 씨발. 씨발놈아, 개 씨발 새끼야, 씨발놈아. 그만하라. 개새끼야.
나이스 게이득. 게이득. 라라라라라라. 게이득. 저 새끼는 지 돈 나가는 걸 몰라요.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. 대가리가 정말 코딱지 대가리 같은 새끼예요. 대가리에 들은 게 없는 씨벌 뭘 상식한 새끼.
아, 좆됐다. 아.
뭘 줬대 이 개새끼야. 그냥 고작 반팔 뜯은 거 갖고 씨벌놈아. 누가 보면은 뭐 노스페이스 패딩 개새끼야, 뭐 씨벌놈 뭐 유명한 브랜드 옷 찢은 걸로 알겠다 이 젖같은 피. 어, 이 새끼 영정시키세요. 자, 운영자님 이 새끼 영정시키세요.
찍! 개새끼야.
운영자님 이 새끼 영정시키세요.
누가 보면은 뭐 노스페 아, 이거 그거예요. 이거 <clears throat> 던킹 도너츠. 이거 던킹 도너츠고 이거는 그거 <clears throat> 막대사탕 이렇게.
자, 재미없어요. 자, 이 새끼 지금 실수했죠? 어떻게든 웃겨보려고 개드립 쳤다가 씨벌놈 지금 거의 영정각 나왔어요. 자, 안녕히 가세요. 오늘 마지막 방송인 것 같습니다. 윤태쇼님. 예, 윤태쇼가 아니라 그냥 윤태 비응신쇼로 일단 방제 바꾸세요. 그리고 이제 김윤태가 아니라 김영정으로 바꾸세요. 이름 좆같은 비...